내가 카메라에 처음 섰던 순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
우와, 카메라에 처음 섰던 순간? 처음으로 대사를 쳐봤다는 현장에서 그 쾌감을 얻고 기자 3 역할이 작은 역할이었지만 나한테는 지금도 계속 기억에 엄청 남는.
리허설 딱 한 번만 하고 바로 갔는데 서로 눈 보자마자 그냥 무아지경에 빠졌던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, 선배님하고.
그럴 때는 감독님 오케이 안 해도 아 이건 오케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
네.
그 교감이라는 게 느껴지고 이 사람이 진짜 내 말을 들어주고 있구나.
계속 쉬는 시간에도 모니터 앞에서 선배님들은 어떻게 연기를 하시지 이렇게 보고 있고 되게 새로운 경험과 많은 공부의 장이었던.
카메라 감독님이 딱 컷 오케이 하자마자 와 너무 잘하는데? 기억에 남아가지고.
형은 형 이러지 않았어?
난 제일 많이 들어본 건 이거 보다가
카메라 감독님. <laughs> 일로 가라고.
아 그래서요. 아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고요. 그러니까 너보단 잘생겼어 이놈아. 그런 거. <laughs>